오랜만에 이렇게 이제 청계천에 내려와서 영상을 남겨요. 오늘 이제 월요일. <laughs> 아, 시간 너무 빨리 지나가. 아무튼 오늘의 주제는 방에만 처박혀서 인방이나 보고 남이나 까고 조롱하고 그런 시간들은 나중에 보면 아마 후회를 할 거예요. 남 조롱하고 아침부터 새벽까지 채팅 잡아가면서 조롱하고 까고 거기에 본인의 이런 이제 세월을 낭비하면 <laughs> 예, 남는 건 없어. 방에만 처박혀 있으면 잡생각 나고 이 생각 나고 저 생각 나고 본인을 향상시켜야 되는데 본인을 깎아내려. <laughs> 예, 집에 있다 보면 경험? 경험상? <laughs> 예, 모르겠네. 아무튼 예. 현실에서 행복하게 살면 그게 목숨인 거야. 예. 연인과 헤어져서, 연인한테 차였어. 예. 이별 통보를 받았어. 그러면은 복수가 그 사람보다 잘 살면, 예, 행복하면은 그게 복수다. 예. 막 약 올리고, 까고, 그 사람에 대한 걸 공개하고, 오리 오리 <laughs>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현실에서 바쁘게 살고 행복하면, 스트레스 없이 행복하게 살면 그게 복수라고 난 생각을 해요. 인방에서 자판 잡으면서 나는 나와의 약속을, 예, 3년 전이지. 나는 자판을 잡지 않겠다. <laughs> 자판을 안 잡는다는 뜻은 이제 막 남에 대해서 그런 거 하지 않겠다고 나와의 약속을 <laughs> 병원에서 그랬을 거야. 병원에서 수술 끝나고 나서 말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할 때, <laughs> 아무것도 못 먹던, 서울대병원 8층, 8층이었나? 거기서 아무튼간에 좋았던 추억, 롤러, <laughs> 예, 롤러, 의자? <laughs> 아무간에 나이는 흘러간 시간, 그래도 뭐 나름 지금 생각하면 <laughs> 예, 가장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좋아요. 예, 뭐든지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뭐 남은 인생 <laughs> 예, 바쁘게 살기도 바빠요. 그러니까 살기도 바빠. 나 혼자 살기도 바빠요. 요새 이제 좋은 사람들과 대화하고 안부 묻고 잘 지내냐, 잘 지낸다, 어디 아프냐, 아프지 마라, 이런 따뜻한 말 한마디. 예. 아무튼 현실에 땀 흘리면서 일하고 있어요. 안에 제 뭐 영상을 누가 볼지, 예, 사실 싸우는 방송에 <laughs> 예, 가봤자 싸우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전혀 다른 거는 아예 눈길이 안 돌아. <laughs> 옛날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싸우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다른 이런 이제 컨텐츠는 보질 않아요.
야, 날씨는 존나 좋아. 아, 날씨도 좋고 사람이 햇빛을 맞아야 <laughs> 사람은 햇빛을 맞아야 돼요. 피부. 아, 뭐 신안이나 가평이나 뭐 태안이나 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살아왔어요. 철 들 때. <laughs> 예. 아무튼간에 전 열심히 나의 인생, 예. 발음은 잘 안 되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요. 담배는 아예 끊었고, 야, 초등학교 2학년 때, 3학년 때 <laughs> 처음 입에 대, <laughs> 예, 그 다음에 이제 수학여행 가서 중학교 그런 담배를 펴왔는데, 아예 지금은, 예, 까라멜 마키아토, 캐러멜 마키아토를 한잔 하면서, 아, 덥네요, 더워. 아무튼 이렇게 이제 밥을 먹고 소화를 시키고 올라가서 사람이 인방에 빠지는 것보다 현실에 본인의 만족을, 현실에 만족하면 돼요. 아무튼 사람은 조금씩 변화를 해가야지, 뭐 마인드라든가 그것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으면 그러면 미래에도 그 모양 그 꼴이에요. <laughs> 예. 옛날 그 모양, 아니 옛날, 예. 그러니까 5년 전에 그 본인 뭐 말하는 거나 생각이라든가 행동하는 거나 이것이 5년 후에 현재, 예. 뭐 변화가 없으면은 5년 후도, 예, 5년 후도 그 모양 그 꼴로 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마인드나 생각이나 본인에 대한 이런 이제 뭐 여러 가지 사람 변화, 자꾸 자꾸 변화를 해가야 돼. <laughs> 예. 알겠죠? 와, 날씨는 존나 좋아요. 9월. 아직 가을은 아니네요. 예. 아직 가을은 아니야. 아무튼 이제 올라가서 저는 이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사람, 예, 만남의 광장에서, 예, 좋은 사람 이제 몇 분을, 예, 알게 됐어요. <laughs> 예. 아무튼 뭐 만남의 광장을, 열어준, 예. <laughs> 예. 도키한테 감사를 하고, <laughs> 예. 아무튼 뭐 그러면 금요일 날, 예, 타로 방송에서, 사실 이 채널이 꾸준하게 <laughs> 했어야 되는데 뭐 한동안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영상, 이 채널이 완전 짬뽕이야. 타로 방송인지 암 환자 브이로그인지, <laughs> 예, 야옹이 집사 채널인지, 이게 한 가지로 이제 약간 키워드가 있어야 되는데 완전 짬뽕이라서 이 구글에서 <laughs> 아예 나를 버렸어. <laughs> 아무튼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몇 분이라도 날 응원해주는, 그냥 내 방송 봐주는, 본인 현실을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인생을 살면서 고민이나 근심 걱정이나 이런 거 있으신 분들, 덕타로 방송에서, 예, 덕타로 방송으로, 예, 오시면, 예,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 다음 금요일날 출가! 출가요! 금요일날 봬요. 출가!